자, 그렇다면요. 어, 우리 요즘 들어갖고 다시 구독자가 늘고 있어요.
네. 네, 네.
아, 너무 반갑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좋아요도 엄지척도 꼭 눌러주세요. 자, 그런데요. 지금 말씀하시는 거 보니까 어, 그 와중에 민주당 논평 하는데 제가 보기에는 백미는 청와대의 반응이에요. 어?
이야.
맨 처음에 청와대에서 뭐라고 하냐. 검찰이 무리하게 말하자면 영장을 청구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나중에서 이 판사의 판결문 이런 거 보더니 또 다시 그 냈어요.
네. 네.
도대체 그러면 이 정도의 짧은 뉴스 이것도 안 읽다, 안 읽는 청와대라는 거 아니에요? 도대체 뭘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어? 근무를 하는 거예요?
저는 그러니까 이제 이렇습니다.
안 하는 거예요? 예.
지금 청와대가 기본적으로 동부지법의 공보판사가 그 담당 판사가 요약해서 정리해준 공보 그 보도 자료를 기자들한테 문자 메시지로 날렸습니다.
네. 네.
그리고 나서 기각 사유 원문은 검찰에 보냈습니다.
네.
검찰에 보내기 전에까지 사실 전체적인 왁구 큰 틀을 우리가 이제 알 수가 없는 상태인데 청와대가 매우 급했습니다. 그러니까 일단은 기각됐다 하니까 얼씨가 좋다 박수 친 거예요.
그런 다음에 읽어보지도 않고 얘기한 거죠.
음, 읽어보지 않고 그냥 나온 거예요.
아.
그러니까 급하고 성급하고 무능했던 것이지요. 그러니까 청와대 아마추어리즘이 여기서 적나라하게 드러나가고 있었던 겁니다.
네, 네. 그런데 청와대에 한두 사람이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다음에 청와대를 하면은요, 뭐라고 할까요?
그럼요.
이 시스템에 의해서 움직이고, 그다음에 이 청와대가 사실 무슨 개인 무슨 조그만 회사라든가, 어?
아, 네.
근데 꼭 이건 호떡집 같아요. 그냥 뭐 호떡 그 집 주인은 어디가 있는지 보이지도 않고, 그 호떡집 주인 아줌마만 막 시끄럽게 소리 들리고, 그다음에 나머지 사람들은 뭐 호떡집에 불난 거 아니냐 하고 공중공중 뛰고, 그러니까 한마디로 청와대의 모든 기능이 제대로 돌아가고 있지 않다.
그럼요.
이렇게 정리가 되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뭐 백 퍼센트 맞습니다. 지금 일단 청와대는 기본적으로 까미 안 된 사람들이 와 있는 겁니다.
네.
청와대는 국가 운영의 중추입니다. 정말 대한민국의 best of best를 모여서 정말 열심히 일을 해도 부족한 그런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여긴 best of best가 아니라 worst of worst에 상당히 와 있어요, 지금.
네.
음? 그런 사람들이 와 있었는데다가 게다가 이제 문제는 뭐냐? 자, 머리는 안 좋더라도 좀 침착하게 대응을 해야 되는데 침착하게 대응을 못하는 겁니다. 마음이 급해요.
네.
자기도 지금 검찰 조사 이런 데 굉장히 쪼들고 있는 겁니다. 게다가 누구냐? 보스. 청와대 보스가 누굽니까? 문 대통령 아닙니까? 보스가 지금 마음이 급해요. 그러다 보니까는 뭔가 이 아래 사람들이 빨리 뭔가 해야 될 것 같아. 그렇지 않습니까? 보스한테 뭐 잘 보여야 되고 보스의 입맛에 맞춰야 되다 보니까는 급히 급히 또 보스가 이렇게 지시했을지도 모릅니다.
네. 그렇죠.
빨리 언론 대응 잘하라고. 그러니까 이제 뭐 아직 제대로 읽지도 않고 튀어나와가지고는 뭐 기각을 법원의 판단을 뭐 존중한다? 자, 법원의 판단 존중한다는 그 말도 굉장히 우리 같으면 안 해요.
그리고 창피해서.
아니, 법원 판단, 아니, 법원 판단대로 하면 죄질이 안 좋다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죄질이 안 좋고 법 취지를 훼손하고 그걸 판단을 존중한다? 그렇다면 조국이 죄 있다는 걸 자기를 박수 친다는 거 아니에요. 제대로 판단을 못하고 읽지도 않고 와서 그냥 기각 그 말만 듣고 좋아서 하는 이게 아마추어 중에 아마추어라는 겁니다. 이런 사람이 청와대에 있으니까 나라 개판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조국도요. 참 제가 볼 때는 인생 한심합니다. 아니 저는 이런 그 판사의 영장 기각문을 받느니 그냥 다 저 같으면 들어가 있겠어요.
네.
그게 안전한 거죠. 그리고 솔직히 말씀 말해가지고 얼마나 모욕적입니까?
네. 아, 그럼요.
그다음에 조국의 죄에 대해서 죄질이 나쁘다는 거는 사실은 웬만한 판사나 이 영장 심사에서 그렇게 자주 나오는 말도 아니에요.
네.
이거는 무슨 사기가 막 십팔 범이라든가 전과가 있는 사람들한테나 죄질이 나쁘다.
아,
이거는 굉장히 모욕적인 음?
그럼요.
말인데 그런 말을 쓴 거 아니겠어요?
그럼요. 그러니까 유죄다 이거예요.
네.
넌 나, 나 나쁜 놈이다.
그렇죠. 예.
그런데 이제 구속을 안 시킨 것은 당신 부인도 깜빵에 가 있고 보니까 너 사회적 지위를 보니까 뭐 하고 검찰 수사가 많이 진행된 것 같고 뭐 이런 걸 됐습니다.
네. 음.
어? 이런 게 되는데 게다가 그런데 이제 아, 나도 곤란하고 그래 하면 또, 또 아, 나, 그러니까 아주 절묘하게 지금 쓴 거예요.
나도 곤란하고 너 영, 어? 영장 쳤다간. 네.
절묘하게 정말 아주 정무적 감각으로 판결물 기각 사유가 지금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이번 판결, 영장 판결문은 한마디로 정무적 판결문이다.
네, 정무적 판결문이다.
이제 이렇게 봐야 되겠군요.
네, 네,
근데 제가 볼 때는 지금 많은 분들이 지금 분해하세요. 저도 너무 분했어요.
네, 네.
어? 자, 그러면서 이제 정청래가 기세 등등하고 좌파들이 또 거기서 뭐 파란 장미꽃 가진 아줌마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뭐 만세 부르고 뭐 울고불고 뭐 밤새우면서 공지영이는 하, 뭐 골든골을 넣은 안정환이 같다는 둥. 아, 진짜.
아니 죄질이 나쁜 사람이고 <laughs> 유죄하는데.
그 사람이 <laughs> 무슨 안정환이를 거기다 비유하고 안정환이가 저는 반드시 공지영 씨를 명예훼손으로 전 걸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아, 기분 나쁘겠어요. 네. 네. 안정환 씨 들으면 기분 우리가 또 안 친해져 보니까. 네.
그러니까 아니 지금 올림픽에서 그렇게 마지막에 역전골을 진짜 황금골을 넣는 안정환이를 어디서 이 죄질이 나빠가지고 <laughs> 마누라가 구속돼 있기 때문에 봐줬다.
네.
어? 뭐 이런 저기 조국하고 비교를 하냐고요.
네. 아, 그럼요.
네.
그러니까 박수 칠 일이 아닌데 박수 치는 그건 바보들이에요.
네.
<laughs> 정말.
아니 원래 대깨문이나 족바, 정빠들 제가 보기에는 제정신이 아닌 사람들이죠.
아니 이건 이거 똑같은 거예요.
네.
어느 우리가 이제 상가집을 갔어요. 상가집 이제 상주가 하객들 오니까는 그냥 웃을 수밖에 없잖아요.
네.
그러니까 인상 찡그려 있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한 번에 웃어줬더니 막 박수 치고 온 거와 똑같은 이야기예요, 그건. 그거 아닙니까?
그렇죠. 예.
죄질이 나빠서 유죄인데.
저는 솔직하게 말해서 뭐 상가집에 가, 가면은 이렇게 가끔 요즘 들어서는 덜한데 제가 이제 지역구에 있을 때 상가집에 가면 거기에 좀 아재들이 많아요.
네. 네.
어?
그러면은 뭐 그 상가집에 가고 막 하는데 갑자기 이제 폰이 울리는데 막 고향역 뭐 꽃분이 이쁜이 막 이런 거 올리고 뭐 어떤 분은 뭐 그냥 어? 잔치잔치 뭐 막 이런 거 날리고 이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벌었는데.
이 조국 이 상황은.
네. 그러니까 지금 조국은 형사법 전문가이기 때문에 알 겁니다.
근데 네.
아, 이제 내가 본 재판에 가면은 나는 네, 유죄가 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음. 법정 구속이다.
왜?
네.
재판부의 판단이 이제 이 영장 실질 심사를 하면은 검찰이 가지고 있는 기본 자료를 갖다 댑니다. 그러니까 이제 판사가 딱 보기에 그래 이거 죄 맞구만.
네. 음.
그럼 다른 판사 이러면 이제 본 재판부 가더라도 비슷하게 판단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조국은 가장 본인이 원했던 것은
네.
다툼의 소지가 있다.
그렇죠.
다툼의 여지가 있다.
네.
라고 한다면은 이건 어 무죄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봤는데 그게 전혀 없어요.
음. 그렇죠.
보통 우리들이 볼 때 가장 뭐 하면은 다툼의 소지가 있다. 라고 한다면은 이제 구속영장이 기각되더라 나오면서 그래? 음, 뭐 본, 본안 재판 이제 본 재판 가면은 무죄 나올 수 있겠네 이렇게 생각하는데 이건 그런 문장이 전혀 없습니다. <laughs> 죄질이 나쁘다. 이건 어, 너 유죄야 했는데도 불구하고 좋다고 박수치는 건 그건 바보들이죠.
원래 대깨문들이나 달좀들이 바보는 바보예요. 제가 보기에는 여기서 막 맨날 지금도 이 사람들이 일종의 조국의 그 무죄라든가 여기에 대해서 하나도 얘기할 게 없으니까 지금 똑같은 흘러간 유행가만 부르고 있어요. 너희들도 털면 조국처럼 안 털릴 것 같냐. 오늘도 이제 제 블로그에 와서 막 그 올리더라고요.
네.
아니 우리 털면 조국처럼 나올 수가 있어요?
아이고 전 그렇게 돈도 없고요.
못 나오, 돈도 없죠.
<laughs> 애들 그렇게 애들 그렇게 보낼 능력도 없고요.
학원도 없죠. 애들도 그럼요.
<laughs> 네.
우리는 그런 거하고는 전혀 관계도 없고 뭐 남한테 줄 돈 있으면 다 주고 못 받은 돈이 있어서 좀 그렇지 옛날에 다 이런 건데 어떻게 조국처럼 삽니까?
네. <laughs> 그렇죠. 네. 음. 네.
말도 안 되는 거죠. 네. 자, 그런데요. 지금 보면은 조국이 제가 보기엔 잔머리를 엄청 쓴 거예요.
네.
첫째, 이제 마누라가 이제 구속돼 있다는 거를 막 얘기하고 그다음에 애, 아이들 때문에 생계 유지가 어렵다고. 이건 말이 안 되잖아요. 지금 스물아홉 살, 서른한 살인데 무슨 생계 유지가, 그리고 오십사억이나 집이 있는, 재산이 있는 사람이 무슨 생계 유지가 안 돼요.
그리고요, 대법원 확정 판결 나오기 전까지는 서울대 월급 따박따박 나옵니다.
네.
네.
그러니까 거기다가 이런 두 번째는 뭐냐면은 즉 백원우를 겨냥을 해갖고 이거를 덮자고 한 건 백원우였다. 정무적인 최종 판단은 내가 했지만 덮자는 얘기를 먼저 한 거는 백원우였다. 전화도 백원우가 받았다. 이건 결국 뭐냐면 너희들 나 집어넣으면 나 다 불어버릴 거야. 응? 음. 거기에 대한 신호를 보낸 거 아니겠어요? 나 참 찌질한 한 사람이에요. 네.
그리고 나 그리고 이제 청와대요. 그 청와대 저는 그 즉각 즉각 반응 보이는 거 참 정말 답답하고 우스운 집단이에요.
네.
정상적인 청와대 시스템이 돌아간다면은 그냥 아 이번 사건에 대해서 그냥 예의주시하겠다. 이 정도면 끝나는 겁니다.
네.
음, 이번 사건 뭐 당연히 기자가 물어보겠죠. 그래서 아 이건 사법부의 영역이기 때문에 우리는 할 말이 없다.
네.
계속 주시하고 있겠다. 이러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좋다고 봐서 진짜 청와대 이건 아니에요. 이 시스템 가지고 청와대 대한민국 큰일 납니다. 어? 개개인의 형사사건에 대해서 이건 지금 조국은 개인입니다. 그런데 그 건에 대해서 이렇게 하나하나 하다가 이제 앞으로 어쩔 거예요. 이제 계속 검찰이 무슨 딴 사람들에 대해서 구속영장 청구 계속 멘트 날릴 겁니까? 법원에서 일 심 판결 나오면 또 벌, 멘트 날릴 겁니까? 언제까지 이럴 거예요? 정말 답답한 사람들입니다. 고민정이도 참 답답해요. 뭐 시켜서 하겠지만요. 네.
아니 근데 시켜서 이게 고민정이가 하는 거는 주로 이제 읽는 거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요. 네.
아나운싱밖에 없잖아요. 근데 그 밑에 있는 사람들도 좀 제대로 반응을 하고 뭐 이렇게 해야지. 제가 보기에는 지금 청와대는 완전히 기능이 마비돼 있고, 그다음에 그 이유는 결국은 문재인 때문 아니겠어요?
어.
문재인이 제대로 일종의 청와대의 시스템을 돌리지도 못하는 거고 잘 나타나지도 않고, 어? 공식 일정도 별로 없고, 그리고 이번에 그 중국 가가지고 완전 와, 그 백, 백패하고 온 거 아니에요? 아무것도 챙긴 게 없잖아요.
네.
그것도 뭐야, 시진핑도요. 일본 가는 길에 우리나라 들려가지고 내년 봄에 오는 것이 거의 확정적이다. 그것도 일방적으로 발표하고. 정말 저는 창피해서 못 살겠어요. 아우.
정말 창피 뭐 일본 아베하고 할 때도 창피 한번 당했고요.
네.
뭐 기자들 대통령 말하고 있는데 기자들 나가라고 해서 창피 당했고, 또 시진핑이 홍콩 사태에 대해서 시진핑 말에 대해서 우리하고는 발표가 틀린 거 아닙니까? 그래도 찍소리 못하고 항의해야 되는데 참 답답한, 참 무능한, 정말 쪽팔린, 표현이 그렇습니다만 쪽팔린 그런 모습들을 해외 가서 하고 있는데, 청와대에서도 지금 저는 문재인 대통령이 조국에 대해서 과도하게 애틋한 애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밑에 참모들은 알겠죠. 아니, 그러니까 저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저렇게 하나하나 반응을 보이는 건데 대통령이
그래도 친문들은 아예 조국 카드는 접은 거 아니겠어요?
그렇죠.
냉정하게.
뭐 이제 쓸 수가 없는 카드예요.
네.
근데 이제 대통령이 하도 조국 조국 하니까 아래 아랫 사람들이 저렇게 이제 반응을 아주 과민하게 보이고 있는 것이죠.
네.
지금 대통령이 하고 싶었을 거야. 대통령. 그런데 차마 대통령이 말 못하고 부급을 끌고 있을 겁니다. 지금.
그렇죠.
네.
네, 안느프리님께서 찌질하기로 작정했나 봐요. 정말 명언이십니다.
네.
자, 그런데 바로 이제 이런 거를 제가 이렇게 보면은요, 이 문재인이 지금 계속 사고를 치고 있는 거 아니에요. 송철호도 어, 뭐 내 친구 좀 어떻게 좀 잘 됐으면 좋겠다 막 이렇게 하니까 밑에서 저렇게 과도하게 움직여가지고 결국 지시는 대통령이 한 거나 마찬가지고 대통령의 사람들이 일사불란하게 그냥 완스탑으로 움직인 거 아닙니까?
아, 그럼요. 네. 네.
이 조국 건도 사실 조국에 대해서 청와대에서는 다 말렸답니다.
네.
그나마 이제 뭐 노영민이도 법무부 장관은 안 된다 이렇게 말렸는데, 문재인이 또 어디 가서 말을 듣고 오더니 그, 그 밀어 제꼈다는 거예요.
네. 네.
그러면서 또 청와대에서 조국을 법무부 장관 해야 된다 하는 사람들이 한 얘기인즉슨 황교안하고 나경원 체제라면 밀어도 된다.
음. 네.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예요. 이거는 정말 청와대에서 그 제가 나왔던 얘기를 기자 몇 명한테 팩트 체크를 했는데 이 정도면은 문재인이 국민을 두려워하지 않는 거다.
음.
이렇게 봐야 되는 거죠.
오만하고 교만합니다. 어? 국민 알기를 우습게 합니다.
네, 맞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에게 국민은 본인을 찍었던 대한민국 국민 가운데 삼십이 퍼센트 그 사람만 국민입니다. 나머지 칠십 퍼센트의 감정, 국민 감정을 전혀 생각하지 않는 오만함 속에 갇혀 있습니다. 자기만이 정의고 자기만이 선이고 자기만이 도덕적으로 생각하는 삼십 퍼센트 자기 지지한 사람들만 도덕적이고 나머지는 비도덕적이고 적폐로 생각하는 오만함에 빠져 있습니다. 저는 분명히 그렇게 생각합니다. 지금 사실 전번에 윤석열 검찰총장이 역대 정권 가운데서 가장 그 검찰 수사에 개입하지 않고 뭐 쉽게 반응 안 보였던데 누구냐 했더니 엠비 때 이야기한 겁니까?
네. 그렇죠. 네.
So cool. <laughs> 아주 쿨했다. 응?
굉장히 좋은 표현이에요. 쿨이란 표현이.
쿨했다.
네.
그러면 반대로, 에, 에, 그러면 반대로 말하면은 그렇지, 젊은 애는 쿨이라는 게 아주 멋지다는 이야기 아닙니까?
멋졌어 이 얘기예요. 솔직히 얘기해서. 네. 네, 네.
그럼 반대로 말하면 이 정부는 가장 핫한, 가장 뜨겁고 적나라하게 제가 표현한 비생산적인 흥분 상태에 빠져 있는 그런 정권이고 그런 지도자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지요.
네. 결국 이제 최영란님 말씀대로 문재인이 문재인 정권, 좌파 정권을 무너지게 만들 것 같다. 정말 유선홍님 말씀대로 저도 그 얼굴을 언제까지 봐, 봐야 되나. 저는 근데 요즘에 그 크리스마스 때 장관들 대동하고 막 하하하 하고 소아병동 가갖고 그렇게 또 시끄럽게 웃어제끼면 안 되는데 그 정숙 씨 보는 것도 너무 괴로워요. 그러니까 그 두 부부 좀 안 봤으면, 조국 정경심, 문재인 정숙 이 두 부부 좀 안 봤으면 좋겠어요, 정말.
전 크리스마스 날 생각하니까요.
네.
아니, 성탄절의 메시, 대통령 메시지가 왜 임시정부하고 연결을 시킵니까? 나 그거 정말 느닷없다.
그러니까요.
그래서 난, 아, 전 그런 맥락을 느꼈습니다. 아, 대통령의 사고의 틀을 다시 한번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무슨 뜻이냐.
네.
저도 사실 천구백팔십 년대 초에 뭐 해방 전후사 인식이니 이런 책을 읽으면서 하, 우리 임시정부, 우리 독립투사들이 그냥 고생 많고 국가가 보상을 못 해줬다 항상 생각을 해왔었어요.
네.
지금도 저는 그런 생각이 일부 남아있습니다. 그러나, 그러나 이제는 또 새로운 시대예요. 국가가 국가한테 보상을 해주면 되는 겁니다.
아, 그럼요.
그것을 좀 뛰어넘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아, 문재인 대통령이 아직도 임시정부를 생각하는 그런, 제가 팔십 년대 초에 이십 대 초에 생각했던 그 틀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구나. 어?
그러니까요.
국가 운영이란 그런 게 아니에요. 그런데 그 딱 보면서 아, 대통령 사고가 여기에 머물러 있구나. 이건 정말 불행한 겁니다. 그렇다 보니까는 죽창이라는 이야기가 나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건 아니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지금 독립운동 후손들 우리가 보상해줘야 되는 거예요.
아휴.
전 지금도 더 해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사고의 틀은 더 넓어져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아직도 아니 성탄절하고 천구백십구 년 임시정부 탄생하고 갑자기 연결을 왜 시켜요, 넌?
네. 아니 근데 그게 원래 약간 조기 치매면은요, 이 연결하는 능력이 그러니까 앞뒤가 안 맞는 말을 불쑥불쑥 잘한다고 그러더라고요. 아마 그 증세일 수 있지 않겠어요, 여러분?
저는요, 이 그 메시지는 제가 그 청와대 시스템 좀 아는데 분명히 그랬을 겁니다.
네. 네. 네.
대통령이 이제 성탄 메시지 써야 되는데 써야 되는데 대통령이 어쩔 땐 되게 써가지고 옵니다.
네.
써가지고 오면 대통령이 고쳐요.
음, 음.
그래서 어쩔 땐 대통령이 그 메시지를 쓴 사람 부릅니다.
네.
이제 그 대통령 연설 담당 비서관이죠.
네.
아, 이번에 성탄절인데 야, 천구백십구 년 그거 지금 백 주년 아니야.
네.
아, 그거 한번 연결해봐.
네, 네.
분명히 대통령이 이야기를 했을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정상적인 글 쓴 사람 연결을 시킬 수가 없는 거예요. 대통령이 분명히 그 이야기를 했을 거고, 그러니까 그게 맞게 하다 보니까는 전문가들 보기에는 참 무슨 글이 나온 겁니다.
네. 아, 그것뿐만이 아니라 제가 볼 때는 결국은 이제 청와대 이렇게 시스템, 아까 이 박범수님께서 샹하이에 살고 있다는데 지금 이제 점점 중국 공산당하고 우리나라가 비슷해지는 것 같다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뭐 지금 이제 우리나라의 그 인권 문제라든가 제도 이게 참 다 사회주의화, 특히 시장은 완전히 벌겋게 됐는데 중국 공산당도 이러지는 않거든요.
네. 네, 네.
우리가 보기에는 시장은 그대로 자유롭게 두는 거 아니에요?
아, 그럼요. 네.
그리고 중국 공산당이 이렇게 무능하게 법원 판결문도 안 보고 어? 어? 지-, 자들 맘대로 그냥 일단 던지고 보고 보고 나더니 어, 이거 아니잖아 이러지 않는 것 같아서 지금 샹하이에 계시면 저희들보다 그래도 덜 분통이 터지실 거예요. 저희는 정말 무식한 정부 아래 있으니까 우리가 이 꼴을 왜 봐야 되나 이런 생각이 계속 듭니다. 그리고 정말 그 아까 장님께서도 이렇게 말씀을 하셨지만은 지금의 우리나라의 그 국가 운영이라든가 이런 거요. 아, 정말 기가 막혀요. 기가 막힙니다. 네. 진짜 앤드류 김님께서 뼛속까지 공산주의자고 비열하고 비겁한 악마다. 지금 누구 얘기하는지 저는 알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사이비 공산주의자예요. 공산주의자들은요, 일본 공산당 같은 경우는 진짜 정통 공산주의자라서 제일 먼저 북한의 김일성을 비판을 하고 그다음에 단교를 해야 된다고 하고 아주 단절을 했어요.
그럼요.
그리고 거기 공산당 사람들은 그냥 지식인 모임이고 이상주의자들의 집단이지 막 이렇게 인, 뭐 이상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사회당이 이상했지. 근데 정말 제가 볼 때는요, 이 공산주의자들이 진짜 순정 공산주의자들 지금 다 사라졌지만 그런 사람들이 들으면은 굉장히 자존심, 그렇죠.
모욕감을 느끼죠.
아, 저렇게 공부도 안 하고 그다음에 책도 저렇게 연결도 안 되게 읽고 해방 전후사의 인식 그것도 정말 짝퉁책인데 뭐 그걸 가지고 지금까지 이천십구 년에 얘기할 수 있고 막 이렇게 맞습니다.
인식. <laughs> 그럼요. 음.
장님 말씀대로 문정권은 반드시 죗값을 치를 겁니다.
그러니까 말씀하신 것처럼 진짜 뭐 공산주의자라든지 사회주의자라든지 그런 사람들은 이상주의자들이에요.
네. 네.
그리고 기본적으로 공부를 많이 합니다.
그쵸.
음?
그렇죠.
그런데 한국에 지금 이른바 정권을 잡고 있는 또 그 언저리에 있는 사람들은 얼치기 사회주의자들이에요. 얼치기 사회주의자들.
네.
자, 뭐 공산주의자라고는 하지 않겠지만 얼치기 사회주의자들.
네.
그러니까 팔십 년대 뭐 젊었을 때 혁명을 꿈꿨던 사람들. 그러니까 시대는 변했습니다.
네.
그러나 아직도 거기에 사고의 틀이 머물러 있는 사람들. 또 게다가 그때 공부나 열심히 했던 사람들은 성숙한 사람들은 이러지 않아요.
네.
사실 그때 사회주의를 열심히 공부했고 성숙했던 사람들이 이미 다 사회에 다 들어갔습니다. 왜? 러시아가 소비에트가 붕괴된 거 보면서 이게 아니라고 다 느낀 거예요.
네.
그런데 이제 얼치기 이제 주사파 애들, 공부 안 해도 북한 단파 방송만 열심히 들으면 모든 게 해결됐던 사람들, 이 사람들이 남아가지고 책 팔십 년대 초에 몇 권, 몇 권 읽었던 그 지식으로 평생을 살아온 인간들이 지금 정권을 잡은 겁니다.
그렇죠. 음.
그들에게 남은 건 딱 두 가지예요. 권력에 대한 강한 의지, 그 다음에 가진 자, 본인들 생각 가진 자에 대한 저항의식. 그건 이제는 자기들 기득권이 됐어요.
그렇습니다.
그런데도 아직까지 그런 철부, 철딱서니 생각하고 있는 것이 정말 안타까운데, 게다가 이게 안 돼요. 이게 안 돼요.
아니면 허인회처럼 사기를 치고 있거나 태양광으로 해갖고. 네.
네.